자, 오케이 여러분, 오랜만에 벌 돼서 다시 돌아온 H입니다. 여러분 일단은 어디 보자. 약간 뭐랄까 환생을 두 번인가 세 번 정도 했고, 그룹 가입 안 해서 아니네, 주네. 아, 자 일단 맵은 어디 보자. 지금 환생했기 때문에 여기 와졌고 다시 여기 가도록 합시다. 슈르륵 슉. 아, 역시나 첫 번째 맵입니다. 일단 시작은 첫 번째 맵이고 어디 보자. 22K가 들어와 있는데 샵. 어우씨, 이거 마우스 움직이기 힘들어라. 샵에서 일단 지금 보면은, 야, 이게 무슨 벌이야. 야, 15M이 필요합니다. 일단은 어디 보자. 일단 올려주고 두루루루루루루루루. 어디 보자. 지역별로 좀 나누면 될 것 같은데 나중에 2.5K 필요하고, 오, 80. 잠깐만, 이거 물음표 보상 받아주고 판매해볼게요. 2.5K 된 것 같은데? 바로 맵 넘어가 버리기. 부활하자마자, 부활이 아니고 환생이죠. 바로 맵 넘어가서 다음 거 먹어줍니다. 꿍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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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0 판매. 꿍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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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꿍짝. 아이고, 꿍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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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꿍약. 아, 오케이, 좋았어. 일단 판매해주고 두루루룩 상점에 가서 업그레이드를 진행해주고 15M 필요하고 꿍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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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꿍냥. 와, 엄청 빨라. 1.2K. 채집 속력이 미쳤습니다. 쑥. 와, 씨. 팔아주고 다음에 얼마 필요하지? 50K 필요해? 생각보다 조금 필요하네요. 쑥 쑥 쑥 쑥 쑥 쑥 쑥 쑥. 근데 벌 이렇게 뭐랄까 외형이 좀 변했으면 좋겠다. 막 진짜 말벌 막 이런 것처럼. 어디 보자. 35K. 그냥 상점에서 더 업그레이드 할게요. 업그레이드 해줬고, 업그레이드 하면 더 빠를 테니까는. 쿵. 뭐 그냥 한 방인데 다? 쿵 쿵 두 방. 내꺼 내꺼 <laughs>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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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laughs> 자, 일단은 어디 보자. 이거 먹어볼까? 오호라, 판매해주면은, 아, 1000개짜리 먹자. 꿍냥? 25K만 더 모으면 될 것 같습니다. 꿍냥 꿍냥 꿍냥.
꽁냥? 안되네. 이제 팔아볼까? 이제 될 것 같은데? 50K. 와, 일단 넘어갑니다. 자, 두 번째 지역 넘어갑니다. 오픈. 아니지, 여기가 세 번째 지역이지, 이제. 세 번째 지역. 아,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 걸리네요. 하나 전부 다 먹는데. 심지어 여기도 벌들이 있습니다. 꽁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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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냥. 이제 슬슬 VIP도 이제 버릴 때가 좀 되지 않았나? VIP 15, 6, 3 곱하기 3, 힘 3, 힘 1이네? 배수? 스피드만 15네? 얘는 심지어 업그레이드를 한 거거든요? 아, 얘도 3이네. 같은 3이네. 아, 그러네. 어디 보자. 일단은 판매 진행해주고 샵에 가서 업그레이드 3500짜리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방, 여섯 방. 아, 그냥 그룹 가입할까? <laughs> 저 상자 보면 왠지 먹고 싶네. 아, 그룹 가입 안 해서 안 줘요. 잠시만 여러분들 그룹 가입 좀 해볼게요. 그룹 가입하고, 아이, 나중에 저 지우기 귀찮은데 일단 그룹 가입했습니다. 왜 안 줘? 아, 이거 나갔다 와야 되나봐. 아, 이런. 꽁냥 꽁냥 꽁냥. 판매해주고 상점에 갑니다. 오케이, 일단 업그레이드. 와, 다음 지역 넘어가는 게 이제 좀 힘드네요. 아, 뽑기 한번 해볼까? 여기 지역계 VIP보다 좋을 수도 있잖아. VIP는 초반만 좋고. 35로벅, 15K, 15K면 엄청 뽑을 수 있는데? 뭐야, 이거야? 이건가? 2배. 가방이 3배일 필요 없잖아. 가방 무제한이니까. 잠깐만, 제일 좋은 거 보자. 지금 제일 좋은 게 안 나왔고. 레어. 잘 안 나오네, 레전더리. 아, 돈 부족하네 벌써. 어디 보자. 일단은 레전더리 아니면은 굳이 끼고 싶진 않은데. 일단 하던 거 합시다. 꽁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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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냥. 오케이. 일단 판매해보자. 이 상태에서 뽑아보자. 이제 이게 중복되면 레벨업 하나 본데? 아, 여기 있다. Buy again. 아, 이거네. 얼마나 나왔는지 봅시다 이제. 아, 레전더리 안 나왔네요. 아, 레전더리 뽑고 싶은데. 뚝, 셋. 얘가 제일 좋은 건가? 3배 플러스 3. 3배. 얘 껴볼까? 뭐 빠른지 잘 못 느끼겠는데? <laughs> 힘이 3배라고? 아, 잘 모르겠는데. 아, 이게 맞나? 민트 확인하고 와야겠다. 얘 맞는데? 다시 뽑아볼게요. 아, 이거 뽑기 중독되네. VIP. 아, 안 나오네 엄청. 능력 올려야 되는데 지금 뽑기에 중독돼서 큰일 나버렸어. 아, 힘 올릴게요 여러분들. 힘 올려고 돈 더 많이 번 다음에 하는 게 낫겠다. 지금 약간 헛짓하고 있는 것 같다. 꿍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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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레벨업 해볼까? 스피드가 더 중요한 건가? 힘보다? 곱하기? 아, 이게 스피드가 이게 탁탁탁탁 이거 머리로 치는 그 스피드인가 보다. 쓱, 쓱. 일단 팔아볼게요. 여기서 벌레 일단은 판매해주고. 아, 또 뽑고 싶다. 아니야. 600K 있으면 넘어갈 수 있대요. 근데 지금 힘이 딸립니다. 솔직히. 힘 업그레이드가 필요해. 11, 12, 13. 가자, 힘 업그레이드 하러. 맞죠, 이게? 힘이죠? 한방. VIP는 힘이 곱하기 1에서 올라가질 않으니까는 차라리 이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8K. 뭐가 완료가 됐다고? 퀘스트도 받읍시다. 안 되겠네요. 일단 퀘스트도 받아주고. 오케이. 90K 준대. 누구 있지 퀘스트? 토끼 있고.
또 토끼가 있겠지 반대편에? 와, 8,000짜리. 꽁냥? 꽁냥? 하나 캐는데 겁나 오래 걸리네? 꽁냥? 꽁냥? 뺏지마! <laughs> 아니, 뺏어도 뭐 큰 상관없을 것 같다 솔직히. 캐는데 좀 오래 걸려서. 113. 힘 업그레이드. 아, 잠깐 뽑기 하고 싶은데. 퀘스트가 저기 또 있다. 얘는 36K밖에 안 주네? 뽑기 뽑기. 전설만 뽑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저기도 토끼 있다. 뒤에도. 뒤에 있는 토끼한테도 퀘스트를 받고. 얘는 60K 주네. 티끌모아 태산. 쑥 초록벌로 먹어주면서. 아, 왠지 전설 뽑아야 될 것 같아. <laughs> 아, 퀘스트 하나 완료됐다. 제발 많이 주세요. 판매 누르고 100K까지 모았거든요. 레전더리가 1% 확률이래요. 어차피 경험치가 오르긴 하거든. 실패해도. 제발 제발 제발. New 나왔는데? 이거 전설 아이가. 와, 전설 나왔다. 와, 전설벌 장착. 와, 전설벌이 꼈어요. 와, 씨. 확실히 전설은 와 느낌이 다르다. 업그레이드. 얘도 곱하기 올라갔다. 잠깐만, 얘 VIP잖아. 이거 1 아니고 이거 7이야 설마? 나 헛짓했나 본데? 전설이랑 조금 차이가 나는데 이거 1이 아니고 7이었던 것 같은데? 1. 이게 1 모양. 아, 이게 7이네. 아, 헛짓했네. VIP가 더 좋네. <laughs> 잠깐만, 전설 뽑고 나서 느꼈어. 아, 저 숫자가 1이 아니고 여러분들 7이었네요. 아, 와, 와, 녹는 것 봐. 와, 미쳤다. 나 헛짓했어. 와, 그냥 VIP 올릴래. 와, 캐손해봤다. VIP가 짱이네. 이제 보니까 헛짓했네. 지금 곱하기 7이네. 너무 하는 거 아이가. 너무 늦게 알려주는 거 아이가 이거. 와, 녹는 것 봐. 와, VIP 샀어야 됐어. 아, VIP 샀어야 되는 게 아니라 VIP를 했어야 됐네. 여러분들 벌 이거 VIP 업그레이드 더 해볼게요. 일단 옆에 거 전설인데 지금 10K인데 47K. 더 필요하긴 하네. 4, 4. 아마도 한두 단계 더 올라가면은 VIP가 좀 더 안 좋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지금은 뭐 굳이 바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한 두 단계 정도? 섬 더 넘어가야지 이제 VIP가 더 안 좋을 것 같다 는 생각이 좀 들면서 퀘스트가 또 완료됐네요.
일단 팔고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일단은 15M 필요하니까는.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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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아니다, 힘 올리자. 27레벨 힘. 꽃 먹어주고 쑥, 쑥, 쑥. 어딨니? 중간중간 퀘스트도 다시 받아주고. 90K짜리. 이거 설마 이거 꽃이야? 헉! 이거 보스 꽃인가봐. 피가 안 보여. 얼마나 큰 거야 이거. 위로 올라가 보자. 와, 씨, 미쳤다. 이것만 잠수 타도 개꿀이겠는데? 겁나 편한데? 31K, 32K, 4000, 11만. 이것도 17만이었네. 또 7이랑 1이랑 비슷하게 생겼네 여기 게임은. 이거 좀만 잠수 타면은 바로 넘어갈 수 있겠는데? 헉! 퀘스트 막 깨지는 것 봐. 와, 60K. 일단 팔아볼게. 와, 저 <gasps> 500, 100 남았어. 와, 씨, 꿀이다. 쓱. 근데 요 지역 이름 뭐지? 지역 이름이 있을 것 같은데. 세팅, 스킨, 지역 이름이 안 써있네. 저기 어디 맵에 들어가면 있는데. 저 하이브 들어가면 있나 보다. 벌통에 들어가면은. 자, 일단은 맵 이름 봅시다. 여기 슉. 아, 이렇게 들어가면은 텔레포트가 있거든요. 아, 오아시스 맵이네 여기가. 오아시스고 다음이 아틀란티스. 여기는 오아시스 맵이네요. 뭔가 맞네요 모양이. 자, 일단 다음 넘어가지고 일단 다음 거에서는 뭐 딱히 벌 안 뽑을게요. 와, 샵에서 15M이 필요하다고? 일단 보상 받아주고 퀘스트부터 받자. 문어 퀘스트 1.5M 준다고? 와, 퀘스트 1.5M 준대. 여기서 환생할 수 있겠다. 퀘스트가 1.5M 줄 정도면 뭐 얼마나 주는 거야 이거? 420K네 얘는.
잠깐만. 환생이 몇이었지? 1.5M인 줄? 15M이네. 멀었네. 쓱. 와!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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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와, 딸리는 것 봐. 부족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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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족해. 거의 뭐 안 따지고 있어. 86,000. 미쳤다, 이거는. 와, 안된다, 이건 안된다. 벌아, 너만 행복하면 됐어. 웃는 모습이 굉장히 행복해 보이네. 중요한 건 이거 뭐 언제 다 따겠니? 퀘스트 됐다. 힘을 겁나게 길러야겠구나. 일단 판매해주고 상점에 올라가서 일단은 165. 어디 보자. 그 다음에 벌도 업그레이드. <gasps> 300K 너무 비싸졌냐? 9배, 6배. 쓱, 쓱, 쓱. 헛짓거리 한 번만 더 해볼까? 여기서 벌 뽑아볼까? 잠깐만, 상자 제발 대라. 그룹 가입했는데 나갔다 오기 귀찮아. 여긴 그냥 준다. 와, 여기 그룹 가입 안 해주네 여기는. 와, 개꿀. 어디 보자. 인생 역전 가나요? 벌 5%라고 여기? 1%가 아니고? 겁나 확률 높은데? 레전더리가 2개나 되네? Again, again, again. 전설이 나왔나요? 안 나왔네. 가격이 <gasps> 60K였어. 엄청 비쌌어. 아, 방금 뽑은 거 뭐 느낌만 볼 수 없나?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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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아, 한 개 한 개가 굉장히 오래 걸리네. 그냥 환생을 하는 게 낫겠다. 지금 여기서 15M을 모아서 환생 가는 게 나을 것 같은 생각도 들면서 300, 400K 29레벨. 쓱, 쓱. 이건 빠르다. 아닌가? 지금 힘 올려서 그런가? 아까 먹다 만 거 맞아. 꽃을 따면은 과연 17,000, 16,000, 14,000, 12,000. 오케이. 꽃을 따주고 따주고 환생 가기 위해서 제발.
아이리스 요것만 좀 탑시다. 178K 일단 판매해주고. 와, 1엠 모았습니다. 드디어. 와, 뽑기 또 하고 싶은데 참을게요 여러분들. 참고 올라갈게요. <gasps> 이게 1로 보여가지고 착각했었어요 여태까지. 와, 이게 700이네. 이제 보니까. 이제 코트 한번 타볼까? 얼마나 빠른가? 확실히 지금 두 단계 올렸잖아 힘. 돈 모아서 확실히 좀 빠른 게 이제 느껴지죠? 1만짜리라 그런가? 아까 아이리스 한번 해볼까? 얘는 아이리스는 아니고 25,000. 퀘스트 또 완료. 와, 팔아볼게요. 요런 느낌? 이제 좀 스피드 붙은 것 같아. 아이리스 10만인데 얘는 뭐 그다지 빠르다고 뭐 느껴지진 않네요. 얘는. 쓱 쓱. 요 상태에서 벌 업그레이드 10배입니다 이제. 야, 벌 업그레이드 왜 이렇게 뭔가 빠른 것도 뭐 안 느껴지냐? 쓱 쓱 쓱. 진짜로 요것만 따고 끝내야겠다. 다음에 이어서 해야겠다. 다음번이 되겠지? 좀 키워오고 다음번에 환생 또 시켜오고 와야겠다. 다음번에 환생하면은 여기 맵도 별거 아니겠지? 일단 판매하면 지금 120K. 와, 1.2M 됩니다. 와, 문어 아저씨. 문어 아저씨를 만났어요. 결국엔 아틀란티스까지 여러분들 요렇게 넘어오게 됩니다. 아틀란티스 물속에서 꿀채취. 근데 마지막으로 한번 뽑아볼까요? <laughs> 아니, 안 뽑아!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아틀란티스 맵에서 일하는 H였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